안녕하세요. 오늘은 존재론적 구속사 설교를 위해서 성경의 시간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시간성 가운데 오늘은 시원적인 시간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원적 시간성이란 말은 이 성경에 있어서 이 시간성은 물리적인 이런 시간의 흐름을 넘어서서 시원적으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그런 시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경에서 구속의 역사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이나 죽음과 부활과 같은 이런 사건들이 이런 맥락 속에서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속사적인 설교를 위해서는 이런 시원적인 시간성에 대해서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원이란 말이 무엇입니까? 시원이란 말을 한자로 풀이해 보면은 시란 말은 처음 시작이라는 의미죠. 어떤 일이 최초로 시작되는 그런 시점이나 기원을 가리킵니다. 원이란 말은 근원이나 본래, 출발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의 본래 상태나 근본적인 기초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원이란 말은 처음이 되는 근원 혹은 본래의 출발점 그런 의미로 설명이 될 수 있는데, 모든 것이 시작된 본질적인 기원이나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학이나 철학적인 문맥에서 시원적 시간성이란 것은 모든 것의 시작과 그 기원적인 상태가 구속사적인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속사는 본래적인 그런 상태로 회복되는 것이 구속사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시원적 이런 시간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처음부터 완전하게 세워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과 에덴 동산에서 그런 인간 상태는 원래의 하나님의 계획이고 이상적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제 종말에 가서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다시 완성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속사적인 시간은 단순히 이런 직선적인 발전이 아니고 최초의 시원적인 상태로 회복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부터 준비되었기 때문에 시원적인 시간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역사적인 특정 지점에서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예비된 그런 구속의 여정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원적 시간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처음부터 완전하게 정해져 있고 그런 구원의 역사가 시간의 흐름을 통해서 실현해 나가는, 실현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우리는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 인간이 함께 거하면서 관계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죄 때문에 이 관계가 깨어지면서 인간은 그 동산에서 추방되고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창조의 완전함이 상실된 그런 사건이지만은 성경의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등장하고 하나님이 다시 인간과 함께 거하는 약속이 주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처음의 완전한 그 상태로 돌아가는 시원적인 시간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창조 때의 그 에덴의 이상적인 상태가 종말이 다시 회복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구속 계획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일관된 구조로 진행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부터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십자가 사건이 역사 속에 단순히 우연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처음부터 예정된 사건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인간이 죄에 빠질 것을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이미 구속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시고, 그래서 이 구속 사건도 시원적인 시간성에 따라 성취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한 시점에서 구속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 시간 속에 드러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림을 받으니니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이 구속 사건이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 있는 것을 강조합니다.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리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 전부터 구속 계획 속에서 예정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인간의 죄와 타락 이후에 급하게 만들어진 응급조치가 아니라 영원 전부터 준비된 구원의 계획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역사 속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여기 말세라고 하는 것은 구속 사건의 완성된 그 시점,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이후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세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말세에 하나님께서 역사 세계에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구속 계획을 이렇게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영원한 선택과 예정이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영원 전부터 계획한 그 약속 가운데 근거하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구원 계획이 성취되었고 우리는 그 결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재림을 기다리고 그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께서 창세 전부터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놀라운 이런 복음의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약에 보면 그 유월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죠. 이때의 어린 양의 피는 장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릴 그 피를 상징합니다. 유월절 사건은 단순히 한 시대의 해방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모형으로서 시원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유월절의 의미가 완전하게 성취가 되고 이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계획하신 구원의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와 십자가의 나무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는 원래 하나님과의 영원한 생명을 상징하는 나무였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써 이 생명나무로부터 분리되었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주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이 생명을 회복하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나무, 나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은 단순한 하나의 구속 사건이 아니라 최초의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시원적인 의미를 회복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구속사의 시간 안에서 시원적인 상태였던 생명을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다시 찾는 과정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원적인 시간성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이렇게 시공간을 초월해서 처음부터 완전하게 계획이 되었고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드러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구속 역사가 단순히 선형적인 발전이 아니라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순환적인 시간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시원적 시간성은 하나님과 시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하고 또 구속 설교를 하는 데나 하나님의 이 구속 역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원적 시간성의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시원적인 구속사라고 할 때에 그 의미는 구속의 근원이 시간 이전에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완성되었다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되죠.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어떻게 창세전에 이미 계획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것이 완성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의 시간 개념으로는 이해가 되, 잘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속사의 시작은 창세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예정을 하셨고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원적인 구속사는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과 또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이 중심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점진적인 구속사를 말하는데 그것은 예수님 십자가 사건이 중심이 아니죠. 그래서 시원적인 구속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시간성 안에서 하나님의 창세전의 예정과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이 사건들이 다 이미 성취되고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 시원적인 구속사는 점진적인 구속사와는 차별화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원적인 시간은 초월적인 시간입니다. 초월적인 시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과거, 현재, 미래를 초월하여 존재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작의 사건과 그 끝을 아시고 계시는 분이시고 그 안에서 모든 사건을 계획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시간 개념의 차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 인간의 시간의 이 흐름을 초월해서 모든 것을 아시고 시온적인 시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류가 천년이 또 하루 같다는 이 표현, 이것은 시간이 우리 인간의 시간처럼 선형적이고 제한된 방식으로 흐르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간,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아시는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시간의 시작과 끝을 아우르면서 모든 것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시간이 바로 시온적 시간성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인간의 시간 안에서 아무리 천년처럼 긴 시간이 지나가도 하나님에게는 하루처럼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지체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이고 지연이 된다고 느껴지는 것은 우리 인간의 인식이죠. 하나님의 시간은 인간의 인식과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정확한 시간에 성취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에도 보면 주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더디 이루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역사 속에서 인내하고 기다리시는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우리 인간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초월적인 시간 속에서도 인간의 역사 안에서는 친히 임재하시고 또 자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합니다. 재림이 더딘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고 있죠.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속 의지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들이 회개하고 생명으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구원의 초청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인내의 시간이 끝나기 전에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초월적인 시간성과 구속사적인 의미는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속사가 인간의 역사와 초월적인 시간을 동시에 아우르는 그런 시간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시간, 창조와 십자가의 사건이 이미 일어난 시간이지만은 미래의 약속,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은 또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지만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하나의 사건이고 초월적인 현실로서 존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속사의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속에서 진행이 되고 인간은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인내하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간 안에 갇혀 계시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시간 속에서도 자기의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시원적인 시간성과 연관이 되어서 하나님이 시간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초월하는 동시에 인간의 역사 안에서 구체적으로 임재하시면서 일하시는 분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원적인 시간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른 성경 구절도 다 살펴볼 수가 있는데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셨고 그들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또 영화롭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의 시작 이전부터 구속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래서 시원적인 시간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삼 절에도 하나님의 일은 창세 이후로 그의 일을 다 이루신 것과 같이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시작부터 모든 일을 이미 완성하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 개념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죠. 하나님이 이미 모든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모든 것을 아시는 초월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시간의 시작 이전부터 존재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시원적인 시간 개념과 연결시켜 보면 그리스도의 존재가 시간의 모든 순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구약시대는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지만은 예수님의 구속 사역이 구약시대에도 미치고 또 예수님이 죽으시고 <clears throat> 부활하신 그 이후의 순간에도 모든 순간에 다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시간, 시원적 시간성 안에서 우리가 구속 사역을 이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시간의 제약을 넘어서 어떻게 역사 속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